안녕하세요. 저는 소프트웨어 사업 대가 산정 교육을 맡은 탁규태 위원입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내용은 이천이십일 년 소프트웨어 사업 대가 산정 교육 내용 중 기능점수 측정 이론과 이해에 대한 부분입니다. 첫 번째는 기능점수 측정 이론 부분입니다. 두 번째는 기능점수에 대한 이해 부분이고요. 우선 기능점수에 대한 측정 이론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능점수 개요 부분입니다. 기능점수란, 기능점수는 소프트웨어 개발 규모를 측정하는 단위입니다. 우리가 그 길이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센티미터, 미터, 무게에 대해서 얘기할 때 그램, 뭐 킬로그램 이러한 단위를 가지고 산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소프트웨어 개발의 규모는 어떻게 산정하느냐? 그것이 바로 이 기능 점수라는 단위를 활용합니다. 그런데 기능 점수는 논리적 설계에 의거해서 사용자가 요구하고 인도받은 기능을 정량적으로 산정하는 그러한 소프트웨어 규모 측정 방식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앞서 말씀드린 논리적 설계, 논리적 기준이라는 부분과 두 번째 나와 있는 사용자 관점이라는 겁니다. 개발자 관점이나 아니면 제삼자의 관점이 아닌 고객이 원하는, 고객이 구현하고자 하는, 고객이 요구하는 고객의 관점, 사용자 관점에서의 기능을 측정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기능 점수는 모든 규칙이 이미 정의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산정하더라도 똑같은 결과를 도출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산정하든 다른 사람이 누구가 사용, 산정하더라도 똑같은 결과를 도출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기능 점수는 논리적 기준의 사용자 관점에서 개발 규모를 측정하는 단위다 보니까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에 따른 방법이나 기술과 무관하게 오직 사용자가 요구하는 기능만을 산정하는 방식이 바로 기능 점수에 의한 규모 산정 방식입니다.
그러면 이 기능 점수는 그 소프트웨어 개발 또는 소프트웨어에 대한 유지 보수, 소프트웨어 관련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최초에는 우리가 그 구현하고자 하는 소프트웨어의 크기 또는 금액을 산정할 때 활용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은 유지보수할 때 우리가 얼마만큼 큰, 또 얼마만큼의 할 일을 유지보수, 유지관리하느냐를 하기 위해서 이 기능 점수를 활용합니다. 예, 그런 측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계약 분쟁에 대한 조정, 유지보수 비용에 대한 산정, 아웃소싱에 대한 계약, 뭐 품질에 대한 예측, 뭐 기본적인 규모의 측정, 이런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또한 그 방금 말씀드린 그러한 내용들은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프로젝트의 관리 측면, 그리고 예측 및 성과 관리 측면에서 다양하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진척 관리. 원래 우리가 개발해야 할 규모가 function point가 오천 function point인데 현재까지 얼마만큼 진행이 되었느냐, 뭐 그런 진척 관리가 되겠죠. 또 기본적인 어떤 일의 양, 기능의 양이 될 거고요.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구현하고자 하는 일이 얼마짜리, 어느 정도 규모의 일이냐, 이럴, 이럴 경우에 기능 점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그 상세한 값을 도출해내면 그게 바로 일의 양이 되는 거죠. 또한 두 번째는 예측 및 성과 관리 부분인데요. 뭐 생산성이라든가 품질 또는 뭐 케이피아이 관점인데요. 그러니까 생산성이라고 하면 뭐 한 사람이 한 달에 어느 정도 일을 하느냐. 그래서 예를 들면 삼십 에프피 per man month. 한 사람이 한 달에 삼십 에프피 정도 일을 한다. 뭐 그런 생산성이 되겠죠. 그래서 그런 생산성을 가지고 목표 생산성을 관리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실적을 관리할 수도 있고요. 또한 품질 관리 측면에서는 우리가 가장 많이 활용하는 게 결함 밀도입니다. 일 function point당 결함이 얼마냐. 예, 그렇게 본다면 건 per function point 이런 단위가 되겠죠. 그래서 그 일 function point당 결함이 몇 개냐. 예를 들면 뭐 영 점 영이삼 뭐 이렇게 환산하실 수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러한 어떤 생산성이라든가 품질, 그 오, 그 오픈 후 결함 또는 뭐 통태 결함 이런 어떤 진척, 품질, 생산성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이제 성과 관리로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예, 다음은 그 기능 점수의 어떤 변천 과정인데요. 그 최초의 function point 이런 어떤 사상이 나온 부분은 천구백칠십 년대 말이었었고요. 그래서 그때 이후로 현재까지 이제 뭐 어떤 새로운 신기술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환경에 대한 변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매년 조금씩 조금씩 이제 그 내용이 추가되고 또는 필요할 경우에는 변경이 돼서 이제 업데이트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IFPUG, International Function Point User Group에서 발행하는 Counting Practice Manual 사 점 삼 점 일 정도가 나와 있고 이 기준이 바로 우리가 기능 점수 산정하는 어떤 그 메인 기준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 과정에서 뭐 각 국가마다 특성을 반영해서 좀 다양하게 변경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 케이스가 그 위에 보시는 뭐 NESMA 이런 방식인데요. 예, 네스마는 네덜란드 Software Measurement Association입니다. 그래서 네덜란드에서 이렇게 한다. 뭐 그런 방식이고요. 그럼 아래에도 하나 뭐 추가하실 수도 있겠죠. 코리아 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소프트웨어 사업 대가 산정 가이드 이렇게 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러한 방법들의 기본 사상은 이제 아이에프피유지에서 얘기하는 그 기능 점수 산정 방식과 거의 유사하고요. 그 대신 뭐 뒤에 나오겠지만 어떤 그 보정 계수라든가 각 나라마다 인정하는 특성이라든가 그런 부분들이 약간씩 차이가 있어서 그런 부분이 어떻게 구별되느냐 그 정도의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기능 점수에서 우리가 산정하는 또는 커버할 수 있는 영역이 어느 정도이냐라는 부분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소프트웨어 프로젝트에서의 어떤 요구사항은 기술적 요구사항과 비기술적 요구사항, 그리고 기술적 요구사항 중에는 이제 기능적인 요구사항과 비기능적 요구사항, 이런 여러 가지 요구사항들을 좀 세분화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항목들 중에 우리가 기능 점수에서 커버할 수 있는 영역은 기능 점수 에프피 자체에 대해서 산정 대상은 기능적 요구사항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비기능적 요구사항 및 비기술적 요구사항은 실제 우리가 에프피를 어떤 숫자로 환산해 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특성 정보, 보정 계수로서 플러스 알파를 해줄 수는 있습니다. 예, 그렇다 보니까 이제 실제 우리가 그 한 사업, 한 프로젝트 기능 점수를 산출한다라고 보면 어떤 그 우리가 무, 물리적으로 구현하는 기능들, 물론 이제 논리적 관점에서의 어떤 물리적 기능이긴 하지만 그런 어떤 기능적 요구사항과 비기능적 요구를 전체적으로 포괄하려고 최대한 그 노력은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기능 점수에 대한 그 산정에 대한 기초 로직인데요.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기능 점수 같은 경우는 그 실제 내부에 데이터베이스가 있고요. 외부에서 데이터가 들어가서 내부 데이터를 뭐 갱신하고 유지하고 한다라고 보시는 그런 프로세스가 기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중간에 보시는 이 화면처럼 기본적으로 데이터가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손으로 입력하던 타 시스템에서 인터페이스 받던 어떤 데이터가 어떤 그 행위가 인풋을 일으키고요. 그래서 내부에 들어가서 어떤 반응을 일으키고 그, 그 결과가 밖으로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 내부에서 어떤 변경 사항을 저장하고 끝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기능 점수의 어떤 그 기초 개념은 모든 시스템에는 데이터가 들어가고 또는 나오고 뭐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들어가는 기능은 우리가 뭐 뒤에 가면 자세히 나오겠지만 우리가 입력하는 기능, 뭐 수정하는 기능, 삭제하는 기능 이런 기능들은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또는 송수신 관계에서 보면 외부 데이터가 우리 시스템에 들어가는 기능, 수신 기능이 또 들어가는 거인 거죠. 예, 그렇게, 그렇게 들어가서 내부 데이터를 뭐 갱신하고 또는 일부 타 시스템에 있는 테이블, 데이터를 참조하기도 하고요. 예, 그렇게 해서 어떤 transaction이 일어나고 그 결과로서 뭐 화면의 결과가 줘야 된다든가 또는 레포트가 나온다든가 뭐 그렇게 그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능들이 전체적으로 기능 점수를 산정하는 기초 개념들이 됩니다.